요즘 그릭 요거트에 꽂혀가지고 얘를 한번 사봤는데 맛있더라고요. 데일리 그릭. 맛있다. 나 저녁에 파스타를 해먹을 거라서 야채들을 샀고요. 파스타면 와, 이렇게 작아? 새우.
그렇죠. Up. 쉽게 빠르게. 셋. 이거 들고 하는 거예요. 자, 일단 서고 선 상태에서 쭉. 네. 정면 보고 다섯. 쭉. 자, 이렇게.
감사합니다. 제가 엄청 신기한 요리 도구를 샀는데 이게 이렇게 생겨서 야채를 국수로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오늘 호박으로 파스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손으로. 좀 굵은데? 면이? 작은 걸로 바꿔서 해볼게요. 이렇게. 파스타 면 대신에 오늘은 애호박 면으로.
와, 진짜 파스타 같지 않아요?
배려가 있네. 그런 거고. 오빠도 물어보고. 다른 감정으로 너를 만나고 싶은데 괜찮겠니? 라고 하면은 거기서 대답을 안 하더라도 같은 과네요. 그 느낌이 있어. 좋다. 어떻게 보면 그것도 기준이 다른 게 내가 왜냐면 오늘 이 박제 달리기를 처음 하니까 박지요 진짜.
저녁 먹고 나면은 꼭 섭취하고 있는 식이섬유 제품인데 황금구렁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한우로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이번에 광고가 들어와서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게 됐는데, 제품을 처음 알게 된 거는 작년 이맘때쯤인데 친구가 집들이를 왔다가 저녁 먹고 나서 이거를 딱 먹더라고요, 저녁에. 그래서 뭐냐고 했더니 아침에 황금구렁이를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어요. 저도 좀 옛날부터 승무원할 때도 불규칙적으로 식사를 하고 하다 보니까 활동이 원활하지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그때도 태국 가면 일명 똥티라고 하는 그런 티도 사서 마시고 아니면 변비약도 먹어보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그런 제품들은 화학적인 성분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배가 진짜 아프고 그리고 효과가 되게 일시적인 그런 제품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차전자피라는 어떤 씨앗의 껍질로 만든 식이섬유예요. 천연 제품이기 때문에 이거를 먹는다고 해서 내성이 생긴다거나 아니면은 배에 통증이 심하게 있다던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섭취 방법은 하루에 한 포나 두 포 정도 먹으라고 나와 있는데 저는 한 포를 먹고요. 무조건 저녁 식사 후에 자기 전에 먹어요. 그러면은 이제 다음날 아침에 놀라운 황금 구렁이를 만나볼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제품을 먹고 나서 물을 300ml 정도 먹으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저는 물을 최대한 많이 먹습니다. 이 환들이 위 안에서 팽창을 막 해가지고 엄청 포만감이 느껴져요. 그리고 막 저녁에 막 과식을 하거나 아니면 기름진 음식을 먹거나 그럴 때도 이걸 먹고 나면 다음날 속 더부룩함이 하나도 없고 전날 먹은 기름진 그런 것들이나 아니면은 독소 같은 거를 얘네들이 흡착해서 이렇게 다 노폐물로 배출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처음 먹으면은 아침에 배가 살짝 아플 수 있어요. 그리고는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갈 수도 있는데 그 다음부터는 주기적으로 영양제처럼 먹게 되면은 약간 좀 이 배변 활동을 규칙적으로 하게 만들어주는 진짜 효과가 좋아서 제가 너무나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고요. 나는 아침에 황금구렁이를 꼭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 10분 추첨 통해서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10% 할인 코드도 발행을 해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더보기란에 제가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에 싱가포르에서 근무를 했을 때 만났던 저희 싱가포르 구독자분들을 거의 2년 반 만에 만나러 가는데 북촌 한옥마을에서 1박을 하고 올 예정입니다. 그럼 반가운 얼굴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똑똑 계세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에 우리 얼굴 나올 거야? 라웨.
알라웨.
영상 찍으라고 지금. 예전에 나오지 않.
했는데 <laughs> 그래놓고 뭘 자꾸 블러 처리를 하라 그래?
유튜브 찍느라고 기다렸지.
아, 안 돼, 안 돼. 저 개찐빵이야, 지금.
유튜버들은 이렇게 세팅을 이렇게 합니다. <laughs>
비하인드는 약간 추하답니다. 내 자세 봐봐. <laughs> 한옥마을이라서 이런 자세로.
그지, 그지. 그 분위기가 맞지?
어우, 좋아요.
아, 그래. 알 것 같아.
내가 그때 얘기했지 않아? 그날 카톡으로?
그래, 결혼이라고.
결혼 안 해요.
별로 아니에요?
없어요, 없어요.
결혼인 줄 알았지?
잠깐만, 나 뭔지 알겠다.
그래. 뭔지 알 것, 맞춰봐.
일단 취직했어.
어.
승무원! 잠깐만! 중동가? 어딘지까지 맞추는 거잖아.
어딘지 맞출 것 같아.
카타르?
맞아.
나 신기 있나 봐.
드려.
진짜야? 카타르 했어? 근데 너무 축하해!
맞아.
언제 가요?
27일이요.
<gasps> 곧이네. 많이 놀아야겠다. 진짜. <laughs> 저 돼지고기 많이 먹어야겠다.
다양한 차를 준비했는데 이거는 그럼 이거 다 내 지금 잠자는 짐보다 더 많아.
집에서 가져온 거예요? 이것도? 이것도 집에서 가지고 왔어?
가지고 오기도 하고 여기
어머, 웬일이야.
진짜 나그네야, 나그네. 한짐 이고와.
아니 내 집이면 좋다는 이건 한국 쑥차, 하동 쑥차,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태평후계라는 중국 녹차입니다. 이거 처음 들어보셨죠? 만 우롱차입니다.
대만 우롱차.
정철관음이라는 차고로 이런 식으로 보이차 좀 이따가 맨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먹고.
보이차. 아, 다 먹는 거예요, 오늘?
정말.
차로 한 4차 할 거예요.
진짜로?
그럼요.
이거 다 먹는 거야?
4차 처음 해보죠. 처음 진짜.
처음 해봐. 나 진짜 처음 해봐.
이건 내가 직접 하동 가서 딴 녹차인데.
우와. 와우. 여기 어디예요, 언니?
우리 집 앞마당 좀 구경해.
아, 앞마당이에요?
아주 푹푹 빠지네.
조심해야 돼.
다시.
오케이.
아, 이렇게 웃어줘야 돼.
나왔어. 오, 좋은데요?
진짜.
아, 네, 너무 웃겼다. 네이버 검색할 때 우리가 예를 들어 북촌에 왔잖아? 그럼 북촌 맛집 치면은 진짜 하수.
아, 북촌 맛집이라고 치면 안 된다?
안 되지. 왜냐면 너무 이제 그런 광고글이 많잖아. 북촌 맛집 미친놈 치잖아? 그러면 <laughs> 사람들이 와, 여기 진짜 샐러드 미친놈 이렇게 한단 말이야.
꿀팁이다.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간판이 없, 여기 이게 간판인가 봐.
이곳이 이 동네의 힙인가?
아니, 요즘 힙한 데는 간판이 없어.
진짜 맛있어. 이거 시키면 그냥 고기 같아.
<laughs> 하나 더 시키자고 벌써? 먹기도 전에.
이게 감자인데.
어떻게 나 너무 기대돼. 찍어서?
아, 정말. 이거 진짜 대박. 아니, 어떻게 이렇게 얇게 이렇게.
와.
와, 하나다. 빨리 많이 나 어떡하지? 야, 나 맛집 리스트 있어.
언니 여기 진짜 미친 것 같아.
여기 진짜 맛있다.
아, 그래?
괜찮아. 샐러드도 있고.
묵은지, 그래, 묵은지.
생면 같은 거.
그러면 내 파스타면 시중에 파는 거는
짜는 막걸리인데 드라이하고 굳어요. 그래서
와우. 여기야말로 포장마차야? 미쳤어.
이게 한국 바이브다.
여긴 찐 포장마차야.
맞아. 그럼 오케이.
멍게는 여기를 먹어야 돼. 어? 이 껍데기를 먹어야 진짜 찐이야.
꼬다리, 꼬다리. 꼬다리.
김밥도 꼬다리, 멍게도 꼬다리.
그래서 홍현이가 이거 다 씹어 먹잖아.
어?
여기 안에만.
나는 해산물 너무 좋아해. 사장님. 물티슈 있어요?
어머, 날씨 뭐야?
아, 네, 사장님. 아, 네, 사장님.
네, 빨리 준비할게요.
아, 진짜 날씨 진짜
날씨 뭐야?
야, 방금 그거. 방금 이러고 다시 해봐.
이렇게?
아니.
<laughs> 이게 계속 웃고 있을게.
언니 down dog 한번 해줘요, down dog.
Down dog 한번 할까?
어, down dog 한번 해줘요. Down dog.
이거 약간 이거 찍어봐. 이거 이렇게 찍어봐.
진짜 못 살겠다. 이쪽으로 해야 돼? 이쪽으로 해야 돼?
그쪽으로 해.
이쪽?
와, 아니 팥빙수 먹으려다 이게 무슨 짓이야?
하고 있어?
우와. 와, 어머머. 와, 진짜, 어머, 대박이다.
차투랑가.
언니 짱 잘해.
Down dog 숨 내쉽니다. 호흡하세요. 셋, 둘, 하나 내쉬고 다리 들어 올려. 스콜피온. 골반 더 열어.
저 자세 어떻게 해?
다리 뒤로 멀리. 차투랑가 단다사나. 견고하게 내려갑니다. 다시 updog.
저 언니도 약간 도라이야.
야, 너 나한테 돈 내야 돼. 진짜 예뻤어.
난리 났어?
이거 얼마짜리? 이거 얼마짜리?
말로 표현 못해. 와, 씨.
돈 내놔.
이거 진짜 돈 내놔. 야, 씨. 봐봐.
뭐 많네.
야, 빨리 너.
참 좋았다.
아, 진짜 차 이거 비슷하게 이렇게 꾸준하면 좀 그럴 수도 있어.
여기 유명한데요.
종로 상가에 이런 분위기 여기밖에 없어요.
아, 정말요? 사장님 아니세요?
네?
여기 알고 보니 사장님 아니세요? 지분 있으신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는.
가까이 보고.